이 시간 우리 주신 말씀을 가지고 주저하는 당신을 위한 하나님의 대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살아가면서 주저하거나 망설였던 순간이 있으세요? 어떤 사람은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어떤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을 보면서, 또 어떤 사람은 실패를 두려워할 때 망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몇 주 동안 이 포스트잇을 같이 한번 붙였었는데, 올해 새로워지고 싶은 점을 붙여주세요. 그래서 쭉 봤어요. 그래서 제가 몇 개만 좀 뜯어볼게요. 네, 영혼을 담아 쓴 분도 있고, 네, 그냥 쓴 분도 있고, 네, 제가 또 DJ라, 네, 한 두 개만 거는 좀 뜯어봤는데요. 한 분은 매일매일 신앙의 루틴을 만들고 싶어요. 웃음. 네. 새 학기가 시작됩니다. 대학원 눈물. 기대와 소망으로 주님과 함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트, 꽃. 네, 이렇게. 아마 여러분이 이 포스트잇 판넬을 붙이시면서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내가 무엇이 새로워져야 될까? 새로워져야 된다라는 것은 내가 느낄 때는 그것이 나에게 무너지고 주저앉은 자리이기 때문에 새로워지고 싶은 거죠. 더 잘하고 싶고. 그러다 보니 청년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 아세요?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입니다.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청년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고민입니다. 취업 준비를 하면서 내가 이 일을 잘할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하다가 지원서를 쓰는 것을 망설이는 것입니다. 또 연애나 또 결혼을 앞두고 내가 이 사람에게 좋은 남자친구가 될 수 있을까? 여자친구가 될 수 있을까? 내가 좋은 배우자가 될 수 있는가? 라고 걱정하며 머뭇거리기도 합니다. 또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사명을 향해 나아가야 됨을 알고 있으면서도 나는 부족한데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용하실까? 하는 걱정과 두려움에 순종을 망설이게 되는 것이에요. 주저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내가 부족해서, 내가 실패할까봐, 타인의 평가가 두려워서, 결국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냥 하지 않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도 우리와 똑같이 주저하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모세입니다. 하나님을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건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이집트에서 수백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며 고통과 절망 속에 살아가던 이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거든요. 그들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겨울 같은 자신들의 혹독한 삶으로부터 건짐받기를 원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 고통과 이 얼어붙은 겨울의 자리에서 일으켜 세워주세요. 주저앉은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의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듣고 계셨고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사명을 감당할 사람으로 누구를 세우신 거예요? 모세를 세우신 겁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기도해야 된다는 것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기를 망설이는 거예요. 내 기도를 하나님이 정말 들으실까? 나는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데 하나님이 내 기도를 기뻐하실까? 기도해도 바뀌는 것은 하나도 없는데 과연 의미가 있는가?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예레미야 29장 12절부터 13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너희가 나를 부르고 와서 내게 기도할 것이고 나는 너희 말을 들을 것이다. 너희가 너희의 온 마음으로 나를 찾을 때 너희가 나를 찾고 나를 발견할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언제나 듣고 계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죠. 또한 기도는 사랑하는 자녀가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에요. 부모는 자녀를 사랑합니다. 하지만 자녀가 부모를 사랑하는 것보다 부모님의 사랑은 언제나 더 큰 거죠. 사랑하는 자녀가 부모를 볼 때 응답하지 않는 부모는 없습니다. 혹 부모님에 대한 상처와 부모님에 대한 아픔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망설이는 이들이 있으세요? 하나님도 똑같지 않으실까? 내 기도에 대해 돌아오는 응답이나 응답이 그냥 책망하고 무관심으로 돌아오지는 않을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상처와 아픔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아실 뿐 아니라 가장 가까이에서 여러분의 인생을 공감하시는 분이세요. 공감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상처와 아픔을 어루만지시기를 원하십니다. 내 안에 부모님에 대한 상처와 아픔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어루만지실 때 회복될 수 있는 겁니다. 나를 짓누르는 상처, 나를 사로잡았던 그 아픔은 오직 하나님만이 치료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나는 너희의 말을 들을 것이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찾을 때 찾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사람의 능력과 자랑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는 온 마음으로 하는 겁니다. 따라해 주시겠어요? 기도는 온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믿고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내 능력과 내 자랑을 의지해서 기도하는 것도 아닙니다. 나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를 주저하는 이들과 세 가지의 영적인 메시지를 나누고 싶은데요. 첫 번째 메시지, 기도는 자격이 아니라 관계이다. 따라해 주시겠어요? 기도는 자격이 아니라 관계입니다. 우리의 자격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자녀로 나아가는 자리인 거예요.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자녀로 나아가는 겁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말을 하듯 우리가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리가 기도라는 거예요. 두 번째 메시지, 하나님은 나의 작은 기도도 들으신다. 이것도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나의 작은 기도도 들으신다. 문제가 없으면 기도할 필요가 없겠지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는 것이 사실은 문제인 거예요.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도 기도하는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하나님은 아주 작은 기도조차 귀하게 여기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요, 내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왜 기도를 망설이는가? 왜 기도가 불편하고 그때뿐인 자리이고 왜 주일에만 나는 기도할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기도를 통한 내가 살아나고 내가 변화되는 것을 경험했다면 나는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우리가 숨을 쉬는 거예요. 나의 영혼의 심장이 뛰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숨을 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나요? 1분은 숨을 멈출 수 있겠죠. 아니 2분은 숨을 멈출 수 있겠죠. 하지만 숨을 쉬지 않는다면 죽는 거예요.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로 숨을 쉬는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만이 나를 가장 잘 아시는 거죠. 아니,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신 거예요. 바로 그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무엇이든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소한 것이어도 좋습니다. 세상은 한 사람의 사소함을 외면하지만 하나님은 그 기도에 온 마음으로 집중하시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을 살리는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사소한 곳에도 주님은 언제나 집중하세요. 세 번째 메시지, 기도는 변화를 만듭니다. 따라해 주시겠어요? 기도는 변화를 만듭니다. 때때로 기도에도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는 변화를 일으킵니다. 여러분, 기도는 변화를 일으킵니다. 아니, 기도에도 현실은 변하지 않던데요. 그래요. 현실은 같을지라도 현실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똑같은 문제와 어려움일지라도 내가 믿음의 시선으로 문제를 바라보면 그 문제 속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니 문제는 더 이상 나를 흔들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안에 엄습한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는 순종을 두려워하셨던 거 아세요? 하나님이셨지만 완전한 사람이셨기 때문에 죽음을 앞에 두고 두려우셨던 것이에요. 아버지, 이 고난의 잔을 제가 감당하기가 두렵습니다. 이 잔이 내게서 떠나갈 수 있을까요? 그런데요, 예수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면 내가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두려움을 뚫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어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어요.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었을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닙니다. 기도하셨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에 자신을 내어주시기보다 내 뜻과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셨기 때문에 주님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실 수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이 두려움을 이기신 승리의 비결이었습니다. 이 시대 많은 청년들이 세상을 선도하는 이들, 소위 인플루언서로 살아가는 이들의 성공의 비결을 궁금해합니다. 나도 그 비결대로 따라가면, 나도 그 팁을 참고해서 살아가면 성공하지 않을까 기대하며 희망을 품기도 하죠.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그 누구보다 예수님의 승리의 비결을 궁금해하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분은 세상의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님은 나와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과 온 세상을 죄로부터 구원하신 분이십니다. 세상의 성공은 있다가도 없어지는 안개와도 같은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 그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의 인플루언서들과 그 세상에 성공한 사람들에 집중하기보다 순종으로 성공하신, 순종으로 성공하실 뿐만 아니라 승리하신 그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처한 그 어려운 상황 속에 이미 거기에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믿음의 한 걸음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수록 나는 소망을 갖게 되는 거예요. 어떠한 소망인가? 이 어려운 상황을 넉넉히 견뎌내고 인내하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소망을 말합니다.
마치 거친 파도와 몰아치는 폭풍 속에서 배에 탄 모든 이들이 두려움 속에 막 주저하고 있을 때, 다 주저앉아 있을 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실 것입니다. 배는 파손될지언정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서 지키십니다 라고 담대히 고백한 바울처럼 말이죠. 저는 여러분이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잃지 않는 사람으로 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움이 찾아오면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기도를 잘하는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항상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기도는 여러분의 삶에 반드시 변화를 일으키는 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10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여호와여, 저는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전에도 그랬고 주께서 주의 종에게 말씀하신 후에도 그렇습니다. 저는 말이 어눌하고 혀도 둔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을 때 그가 어떻게 지금 응답하고 있나요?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지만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며 주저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합니다. 하나님, 저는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우리도 모세와 같을 때가 있죠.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똑같이 망설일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너무 많아요. 모세는 자신의 부족함을 문제로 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이 그를 사용하실 기회로 보셨던 거예요. 다시요. 모세는 자신의 부족함을 문제로 봤지만 하나님은 그 부족함을 그를 사용하실 기회로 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완벽하기 때문에 부르시는 것이 아니에요. 준비가 되어 있다고 부르시는 것도 아닙니다. 그분이 나를 부르시는 것은 나의 그 부족함과 연약함 속에서 일하시기 위함인 거예요. 하나님, 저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다음에 준비되면 저를 불러주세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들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지금은 제가 순모임할 그런 마음이 아니거든요. 그러니 다음 주에 저를 불러주세요. 하나님, 저는 오늘은 예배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은 하나님에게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를 사용하실 기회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문제가 있을 때 오히려 예배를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문제가 없어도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나의 그 부족함과 연약함을 기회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인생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라는 생각이 드세요? 그때 하나님이 일하실 타이밍임을 기억하기를 바라요. 능력은요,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에요. 자, 따라해 봅시다. 능력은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모세는 자신이 말이 어눌하고 혀가 둔하다고 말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말솜씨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보셨어요. 우리 이어지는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에게 입을 준 자가 누구냐? 또 귀머거리나 벙어리가 되게 하거나 눈으로 보게 하거나 눈 멀게 하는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아멘. 주저하고 있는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대답. 오늘 말씀의 제목이 주저하고 있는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대답이잖아요. 그렇게 주저하고 있는 모세를 향해 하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시는가? 너를 지은 나 여호와를 보라. 나를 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어두운 길 앞에 겁을 내며 주저앉아 있을 때 부모님의 손을 꼭 붙잡으며 그 길을 지나갈 수 있잖아요. 여러분에게도 그런 경험이 있으시죠? 아이에게는 그 길을 걸어갈 용기가 없습니다. 그러나 나의 부모의 손을 잡으면 용기를 갖고 한 발 한 발 앞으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것이죠. 자기 혼자서는 이 길을 통과할 거라고 믿지 못하지만 부모님은 이 길을 통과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용기를 갖고 걸음을 내딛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모세에게 너가 너 스스로를 믿지 못한다면, 너의 연약함과 부족함 때문에 너가 주저앉아 있다면, 그럼 너를 지은 나를 봐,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모세의 부족함과 연약함도 들어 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순종의 길로 함께 나아가자라고 그를 격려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요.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러나 우리가 정말 던져야 될 질문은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가? 내가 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가? 그에 대한 답 너무 명료하죠. 너무 분명하죠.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하나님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순종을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잖아요. 우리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꼭 붙잡는다면 우리는 모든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해 이제 가거라. 내가 너의 입에 있을 것이다. 너가 무슨 말을 할지 내가 가르쳐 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말이죠. 주님이 내가 무엇을 말해야 될지를 가르쳐 주신다니, 여러분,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프롬포터 아세요? 프롬포터? 이제 배우들이나 연극하는 사람들이 앞에서 대사를 까먹었을 때 보는 게 프롬포터잖아요. 우리 하나님도 그런 분이신 거죠. 우리 삶에서도 하나님이 방향을 알려주실 때 우리도 방황하지 않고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가 길을 잃거나 실수할 때가 있죠. 지금은 내가 예배에 대한 뜨거운 감격과 은혜가 있는데 일상에서 또 분주함에 내가 지치다 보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나를 챙기기 바쁜 거죠. 나를 챙기고 나서 하나님을 찾아야지. 여러분, 그것이 정말 내 삶을 챙길 수 있는 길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챙길 때 여러분을 챙길 수 있는 것입니다. 힘들고 지치고 무너진 그 자리에서 먼저 하나님을 찾을 때 내가 안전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프롬포터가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이끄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함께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프롬포터가 되어주십니다. 그러나 여전히 모세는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 보면서 주저하고 있습니다. 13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모세는 여호와여 간구합니다. 그 일을 할 만한 다른 사람을 보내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하나님이라면 진짜 뭐 한 대 쥐어박고 싶어요. 계속 주저하는 모세를 향해 하나님 어떻게 대답하는지 아세요? 우리 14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자 여호와께서 진노하셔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형 레위 사람 아론이 있지 않느냐? 나는 그가 말을 잘하는 것을 알고 있다. 이제 그가 너를 만나러 오고 있다. 그가 너를 보게 되면 기뻐할 것이다. 너는 그에게 말해 그의 입에 말을 넣어주라. 내가 네 입과 함께할 것이며 그의 입에도 함께해 너희가 할 일을 가르쳐 줄 것이다. 그는 너를 위해 백성들에게 말할 것이며 네 입이 돼줄 것이다. 그리고 너는 그에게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아멘. 모세가 계속 주저하자 하나님 어떻게 대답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의 형 아론을 보내어 함께하게 해줄게. 저는 여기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라고 하시잖아요. 14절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진노를 깊이 묵상하게 됐어요. 왜 하나님이 진노하셨을까?
그만큼 모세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모세가 두려워하는 것을 아시고 지팡이를 뱀으로 바꾸는 기적과 손에 그 문둥병이 생겼다가 낫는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그러나 모세는 여전히 주저하거든요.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않고 자신을 선택하신 하나님의 그 뜻을 거절하는 모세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셨기 때문에 진노하신 거예요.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에 진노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는요, 단순한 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깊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모세를 포기하셨다면 그냥 다른 사람 보내셨을걸요. 그래? 그러면 너의 형 아론을 보낼게. 그냥 너는 너의 있는 자리에 있어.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오히려 아론을 돕는 자로 모세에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나님은 모세가 부르심에 순종할 수 있도록 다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때로 혼을 내듯이 우리 하나님도 우리가 더 좋은 길로 가도록 꾸짖으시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은 어디에서 주저하고 있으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은 당신을 부르고 계시고 비전을 주시고 나아가야 방향을 주고 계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여전히 나와는 상관이 없고 믿어지지 않아 의심하고 주저하고 계세요. 여전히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며 자격지심에 내가 무너지고 있고 한숨 속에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보고 있는 나의 부족함과 나의 연약함은 무엇입니까? 지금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여러분 주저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 주저하지 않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여러분 포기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다시 일어나기를 원하십니다. 모세를 부르시듯 여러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 우리의 반응은 하나님 제가 할 수 있을까요?가 아니라 하나님은 하십니다. 그러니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못하시는 게 딱 하나 있어요. 아니, 목사님이 캄보디아 갔다 오시더니 믿음이 약해지셨나? 제가 딱 발견했어요. 하나님 못하시는 거. 하나님은 포기를 못하세요. 사랑을 멈추는 걸 못하세요. 우리 오늘 마지막 17절의 말씀, 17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7절 시작. 이제 너는 이 지팡이를 네 손에 들고, 아멘. 모세의 손에 있던 나무 지팡이, 그러니까 모세의 손에 이 나무 지팡이가 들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이제 모세를 향해 그의 손에 들고 있던 지팡이를 표적을 보이는 곳으로 던지라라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 주저하고 있던 모세를 위해 지팡이를 뱀으로 변하게 하셨고 또 손에 나병이 생겼다가 낫게 하신 것처럼 이제 모세가 그의 손에 들고 있던 지팡이를 들고 그 표적을 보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모세가 들고 있던 지팡이는 그에게는 그저 양을 치는 한낱 도구에 불과했을 겁니다. 이 지팡이는 모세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가리키는 것이었어요. 도망자로 광야를 유리하며 상처와 실패 속에 주저앉아 있던 이 모세의 손에 쥐어져 있던 이 지팡이, 평범한 나무 막대기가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지팡이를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용하겠다. 사용하겠다. 세상과 사람의 시선으로는 연약하고 평범한 지팡이일지 몰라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기적을 일으키는 그분이 사용하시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지팡이를 던졌을 때 기적이 시작됐잖아요. 우리가 말씀을 읽지는 않았지만 모세가 지팡이를 던졌을 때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고, 모세가 지팡이를 던졌을 때 나병이 생겼다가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났던 거죠. 자, 모세가 지팡이를 던질 때 무엇을 함께 던졌을까요? 모세가 지팡이를 던졌을 때 무엇을 함께 던졌을까요? 그의 연약함과 그의 부족함을 바라보는 의심을 던졌습니다. 두려움을 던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모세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시 하나님 믿고 지팡이를 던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지팡이를 들고 기적을 행하심을 신뢰하는 것, 그것이 모세가 하나님께 드려야 될 순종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가 나아갔을 때 모세의 지팡이는 홍해를 가르는 놀라운 기적의 통로가 되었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의 그 고통과 실패의 자리, 얼어붙은 겨울의 자리에서 건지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부족함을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지팡이, 여러분의 손에 있는 그 연약함, 그 평범함, 그 실패, 그 절망, 그 좌절, 내가 움켜쥐고 있으면 변화가 없지만 하나님께 드리면 그것이 놀라운 기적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을 통해 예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는 그 기적을 경험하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중요한 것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릴 믿음이 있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지팡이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그 지팡이 무엇이에요? 그걸 던지세요. 그 지팡이를 던지세요. 내가 주저앉아 있을 때 하나님의 대답은 늘 똑같아요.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내가 너를 다시 일으키기를 원한다. 내 손을 잡고 다시 일어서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 이렇게 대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저도 주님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주저앉은 자리에서 내가 주님 손잡고 다시 일어서겠습니다. 여러분이 작게 여기는 바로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순종의 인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저앉아 있지 마시고 다시 일어서는 그러한 승리의 인생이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소망하는 자들마다 자리에서 함께 일어나셔서 우리 같이 찬양하기를 원합니다.